찬스토이TV.
안녕하세요. 찬스토이TV입니다. 오늘은 우리들의 영원한 친구 헬로 카봇! 주위에 누군가를 지켜주는 항상 믿음직한 카봇 버디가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스피너블의 친구이자 누군가를 지켜주는 멋진 변신 로봇 버디가드! 저기 악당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아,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찬스토이TV가 더 재미있는 장난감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3, 2, 1.
우리 계획이 매번 실패하는 건 다 차탄 때문이야. 차탄 녀석과 깡통 로봇들을 혼내줘야겠어. 형님, 그러실 줄 알고 스피너블의 스피너를 몰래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우리 동생 정말 잘했어. 오호라, 내 스피너를 가져온 게 너희들이구나. 이 녀석들 내 스피너블을 내놓아라. 그래, 좋은 말로 할 때 어서 내놔. 흥, 줄 수 없어. 근데 저 옆에 처음 보는 저 까만 차는 뭐야? 나? 나는 버디가드. 누군가를 지켜주는 보디가드. 차탄과 친구들은 내가 지킨다. 버디가드는 나랑 제일 친한 친구지. 어이, 내 친구 스피너블. 내 소개를 하는데 가로막으면 어떡해? 옆으로 좀 비켜주지 그래. 아하하하, 미안 미안 친구. 뭐? 버디가드? 보디가드랑 비슷한 거구만. 아무튼 줄 수 없다. 트럭봇 녀석들을 혼내줘. 미사일 공격! 아, 안 돼! 차탄, 내가 지켜주지. 막았다. 나는 버디가드, 누군가를 지키는 보디가드. 내 친구는 내가 지킨다. 프리즈마포! 으아, 깡통 로봇한테 매번 당하다니. 분하지만 후퇴다. 슝! 이겼어. 버디가드 최고! 여기 있다, 너의 스피너. 고마워 친구. 유후! 여러분, 우리를 지켜줄 것만 같은 버디가드 잘 보셨나요? 다음 카봇 장난감 시리즈는 우리를 화재와 위급 상황에서 구해줄 119 소방차 카봇 파이언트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파이언트 장난감 소식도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헬로 카봇 릴레이튜브 파이언트를 받고 싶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